밤사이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경남 지역의 하늘빛도 흐려졌습니다. 일부 내륙으로는 빗방울이 약간 떨어지는 곳도 있었는데요. 오늘 오전까지는 대체로 흐린 하늘이 이어지다가 오후부터 다시 맑아진 하늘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오후부터는 찬 공기가 유입돼 추워집니다. 오늘 낮까지는 어제와 비슷한 수준으로 선선한 정도겠는데요. 밤부터 기온이 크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내일 아침 창원의 최저기온은 9도, 모레는 8도까지 내려가겠고요. 내륙 지역은 대부분 5도를 밑돌겠습니다. 여기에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체감 추위는 더욱 심하니까요. 옷차림을 든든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가을이 무르익으면서 강원도 오대산의 단풍은 어느덧 절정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반면에 남부지방은 아직 단풍이 시작하기 전인데요. 이번 주말쯤이면 지리산과 가야산에서도 단풍을 관측할 수 있을 걸로 전망됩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경남 지역으로 구름이 잔뜩 지나고 있습니다. 오후부터는 이 구름이 서서히 걷히겠고요. 오늘도 공기는 무척 깨끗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보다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동부 지역은 고성 12도, 밀양과 창원 14도, 거제가 18도를 가리킵니다. 낮 기온은 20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현재 기온은 어제보다 높게 출발하지만 낮 기온이 어제보다 낮습니다. 거창의 낮 기온 17도, 합천과 진주가 19도로 한낮에도 대부분 20도를 밑돌겠습니다. 해상에는 먼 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최고 2.5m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청명해진 가을 하늘 볼 수 있겠지만 다음 주 초반까지는 계속해서 평년보다 서늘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